이렇게 네 개의 무료 온라인 영어 테스트 사이트 소개해 드렸는데요. 테스트 시 꼭 아셔야 하는 점 말씀드리겠습니다. 오늘 추천드린 사이트 영어 레벨 테스트 다 괜찮습니다. 제가 여러 곳 테스트 다 해보고 이 네 곳을 추천드리는 거니까요. 근데 그 중에서도 하나만 추천드리라고 하면, 네, 안녕하세요. 콩나물맘 여러분, 콩나물쌤 전병규입니다. 아이 교육시킬 때 고민되는 것 중 하나가 바로 우리 아이가 어느 정도 수준인가 하는 것입니다. 요즘에 학교에서 아무래도 중간고사, 기말고사 이런 객관식 평가를 안 하다 보니까 우리 아이 수준을 정확하게 알 수 없기 때문인데요. 이는 학원을 보내든 가정에서 엄마표 학습을 하든 사실 마찬가지입니다. 엄마표 학습을 하면 비교군이 없잖아요. 네, 말 그대로 아이 혼자 공부하니까 비교해서 수준을 알기 어려운데, 이게 사실 학원을 보내도 좀 정확하게 알기는 어렵습니다. 네, 학원에서는 학원을 보내서 그 공부 성적, 실력이 향상된 것처럼 보이는 게 중요하기 때문에 아이들의 평가 점수를 좀 부풀리는 경향이 있거든요. 그래서 뭐 미리 알려주거나 뭐 문제를 알려주는 이런 식으로 말이죠. 그래서 항상 우리 부모님 입장에서는 우리 아이의 지금 수준이 어느 정도인지 궁금할 수밖에 없는데, 지금 하고 있는 방향이 옳은 건지, 무엇이 문제가 있는지, 영역별로 무엇을 잘하고 무엇을 못하는지 알고 싶습니다. 이 부족한 영역을 알면 그 지점에 더 신경을 좀 많이 쓸 텐데, 아무래도 그 부족한 부분을 모르다 보니까 어, 뭐 장님 코끼리 만지듯이 네, 감으로 이거 해야 되나 저거 해야 되나 아예 공부 방법을 정할 수밖에 없는 거죠. 그래서 오늘은 우리 아이의 영어 실력을 테스트해 볼 수 있는 영어 사이트 네 곳을 한번 소개시켜 드리려고 합니다. 어, 모두 온라인 테스트고요. 또 역시 모두 무료니까 비용 없이 간단히 이삼십 분만 시간 내시면 됩니다. 이 사이트별 테스트 특징, 그리고 장단점, 그리고 가장 추천하는 사이트까지 한번 꼽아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이트 링크는 모두 더보기란에 제공되어 있으니까 한번 보시고요. 사이트 소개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네, 첫 번째 사이트 바로 EBS English입니다. 줄여서 EBS E라고도 많이들 부르는데요. 대한민국 대표 영어교육 사이트죠. EBS E의 영어 레벨 테스트는 회원을 가입해야 되고요. 로그인해야 합니다. 그래도 SNS 계정 로그인 기능이 있어서 로그인 해야 되는 여러 사이트 중에서는 그래도 간편한 편입니다.
평가 레벨은 자기 진단을 통해서 이루어지는데요. 영어 공부는 처음이에요 부터 전문 주제 또는 추상적 주제의 글이나 담화를 이해하고 자신의 의견을 명확하고 유창하게 표현할 수 있습니다 까지 총 일곱 단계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이것 중에 하나를 딱 골라서 자기 수준에 맞는 테스트를 볼 수 있다는 거죠. 네, 그래서 초등생은 물론이고 중고등학생, 네, 성인까지 한 번에 레벨 테스트를 받을 수 있습니다. 평가 문항 총 삼십 문항이고요. 평가 영역, 듣기, 읽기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테스트를 다 보고 나서 평가 결과지를 보면 다음과 같은데요. 종합평가, 듣기 영역 수준, 읽기 영역 수준, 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조금 단순한 편이죠. 두 번째 사이트는 바로 NE튜터입니다. NE튜터의 경우에는 능률교육에서 만든 영어 티칭 플랫폼인데요. 테스트를 보기 위해서 회원가입은 필요 없습니다. 네, 평가 레벨은요, 학년별로 구성되어 있거든요. 초등 일 학년부터 중등 삼 학년까지 있고요. 문항은 모두 삼십 문항입니다. 평가 영역의 경우 초등학생은 듣기, 어휘, 문법, 독해, 쓰기 이렇게 총 다섯 개 영역으로 구성되어 있고요. 중학생은 어휘, 문법, 독해, 쓰기 이렇게 총 네 개 영역으로 구성되어 있네요. 중등은 듣기 평가가 없다는 게 좀 특이하네요. 네, 결과는 점수와 레벨로 나오는데요. 백 점 만점에 몇 점인지 나오고, 그리고 학년에서 초급인지 중급인지 고급인지 그중 어디인지 알 수 있습니다. 영역별 성취도 분석을 통해서 오 대 영역에서 어디가 높고 어디가 낮은지도 알 수 있는데요. 약점 부분을 중점적으로 보충하는 데 도움이 되겠습니다. 또한 영역별로 세부 평가도 나와 있어요. 이 부분 자세히 읽어보면 우리 아이 수준에 대해서 조금 더 자세히 이해할 수 있겠습니다. 오답 상세 분석이 있네요. 네, 어떤 문제들을 틀렸는지 알 수 있는데요. 보시면 grammar에서 부사의 쓰임, 준동사를 활용한 문장의 어법, to 부정사의 쓰임 등 어떤 영역을 틀렸는지 알 수 있습니다. 이걸 보면 grammar를 좀 보충해야겠다, grammar 중에서도 어떤 내용을 보충해야 되겠다 알 수 있겠죠. 문법 교재에서 이 부분 찾아서 공부시키시면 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해당 수준에서 추천하는 교재도 영역별로 나와 있어서 공부시키기에 좋네요. 세 번째 사이트는 YBM 레몬인데요. YBM 레몬 테스트는 제가 지난번에 한번 간단하게 소개시켜 드린 적이 있죠. 오늘 조금 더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YBM 레몬에서 레몬 테스트를 받으려면 먼저 로그인을 해야 하는데요. 특이하게 학부모로 로그인한 후에 자녀를 등록을 해야 합니다. 평가는 등록한 자녀의 학년에 따라 진행됩니다. 회원가입부터 로그인 그리고 자녀 등록까지 테스트를 받기 위한 과정이 조금 번거롭기는 합니다. 등록한 자녀에 대해서는 육 개월에 한 번씩 테스트를 진행할 수 있고요. 문항은 총 사십 문항으로 가장 많네요. 단어 열 문항, 그리고 듣기, 읽기 열 문항씩, 그리고 말하기, 쓰기 다섯 문항씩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결과지에서는 NE tutor 레벨 테스트와 유사하게요. 학년별로 초, 중, 고급으로 구분이 됩니다. 대신에 low, medium, high라는 용어를 쓰고 있고요. YBM 레몬의 레벨 테스트가 좀 좋은 것이 다른 시험에서 받을 수 있는 점수를 예측해 준다는 거예요. 레벨 테스트 결과를 통해서 볼 때 다른 시험에서 아, 요 정도 점수가 나오겠네요 라고 예상해 준다는 거죠. 그래서 여기서 예상해 주는 시험 점수는 에이알 지수 있고요, 씨이에프알 점수 있고요, 토익 브릿지 점수, 그리고 제이티 점수까지 총 네 개입니다. 그리고 빅데이터를 통해서 전국에서 한 몇 퍼센트 정도의 실력인지 예측해 주는데요. 요즘에 전국 단위 시험이 없기 때문에 이런 전국 단위 점수를 예측이지만 그래도 알 수 있다는 게 좋습니다. 또 단어, 듣기, 읽기, 쓰기, 말하기의 나의 레벨, 그리고 다른 회원들의 평균 레벨을 또 비교해 볼 수 있어서 어떤 영역이 내가 앞서가고 있는지 또 어떤 영역이 뒤처져 있는지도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모든 문항에 대해서 정답과 오답 여부를 확인할 수 있어서 또 지도에도 도움을 받을 수 있겠습니다. 네 번째는 에이리스트입니다. 에이리스트는 영어 교재 전문 회사인데요. 에이리스트의 레벨 테스트는 all skill과 voca로 구분됩니다. 그러니까 단어를 포함해서 듣기, 말하기, 문법을 중심으로 평가할 수도 있고 아예 단어만, 네, 단어만 빼서 따로 평가할 수도 있습니다. All skill과 voca 중에 하나를 선택하면 그 후에 학년을 선택해서 테스트를 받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컴퓨터 사용이 어려운 상황이면 시험지 다운로드 받아서 오프라인으로 테스트를 받을 수 있는 것도 장점이네요. 문항은 총 삼십 문항이고요. 영역은 듣기, 읽기, 쓰기, 문법, 어휘로 구성됩니다. 일 학년 경우는 쓰기 대신 파닉스 들어가게 되고요. 에이리스트도 결과지가 조금 자세해서 좋은데요. 점수와 함께 다른 평가에서 수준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렉사일 지수, 씨이에프알, 에이알 지수, 그리고 미국 학년도 볼 수 있죠. 그리고 다섯 영역에 대해서 점수와 성취도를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역시 마지막으로 네, 교재 추천 볼 수 있고요.
이렇게 네 개의 무료 온라인 영어 테스트 사이트 소개해 드렸는데요. 테스트 시 꼭 아셔야 하는 점 말씀드리겠습니다. 우선 테스트가 일반적이고 평균적인 대한민국 학생들이 풀기에는 레벨이 꽤나 높습니다. 예를 들어서 초등 삼 학년 테스트가 일반적인 아이들로 보면 초등 육 학년도 좀 많이 틀릴 그런 수준입니다. 그래서 우리 아이가 자기 학년 문제를 못 푼다고 너무 실망하고 걱정할 필요는 없습니다. 이게 왜 그러냐 하면 기본적으로 EBS E를 제외하면 테스트를 제공하는 회사가 영어 교육을 하는 사기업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영어를 상당히 잘하는 아이들이 기준이 됩니다. 예를 들어 실제로 보통의 초삼이면 이제 영어를 막 시작하는 아이들이 대부분이거든요. 근데 여기 평가에서는 초삼이면 거의 삼, 사 년, 오 년 영어 공부한 아이들이 평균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초등 삼, 사 학년 문제가 평범한 초육이 풀기에 그리 쉽지가 않은 거죠. 그래서 아이가 조금 못 푼다고 해서 너무 실망하거나 걱정하지 말라는 말씀 드리고 싶고요. 요게 결과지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결과지에서도 우리 아이가 오 학년인데 오 학년 초급 나왔다, 오 학년 로우 나왔다, 이렇게 하면 또 실망하기 쉬운데 이거 역시 그대로 믿으시면 안 됩니다. 마찬가지로 굉장히 전반적으로 수준이 많이 부풀려져 있다. 굉장히 상위권 아이들 기준이다. 굉장히 영어 공부를 많이 하는 아이들 중에서 오 학년 초급 혹은 로우라는 거지 절대 모든 아이들 사이에서 초급이라는 게 아닙니다. 이렇게 네 사이트가 있었는데요. 제가 이 중에서 추천드리고 싶은 사이트는 바로 YBM 레몬입니다. 오늘 추천드린 사이트 영어 레벨 테스트 다 괜찮습니다. 제가 여러 곳 테스트 다 해보고 이 네 곳을 추천드리는 거니까요. 근데 그 중에서도 하나만 추천드리라고 하면 YBM 레몬, 네, 이 부분 추천드리겠습니다. 가입하고 좀 진행하는 데까지 조금 귀찮기는 한데 뭐 많이 어려운 건 아니고 그냥 조금 귀찮은 정도. 네, 그런데 결과지가 가장 충실해서 좋습니다. EBS e 같은 경우는 보시면 너무너무 단순하잖아요. 반면에 YBM 레몬 테스트는 다른 시험 점수로 예측해서 변환 점수도 제공해주고 학년 안에서 백분율 알 수 있고 또 영역별로 학년 평균과 비교해 준다는 점이 좋습니다. 또 문제가 모두 제공되어 있으니까 아, 틀린 문제 확인하고 지도할 수도 있고요. 자, 물론 EBS e, A LIST, NE tutor의 레벨 테스트 모두 좋으니까 한 삼 개월, 사 개월마다 하나씩 돌아가면서 꾸준히 한번 보면서 우리 아이 영어 레벨이 어떻게 가고 있나 한번 보시면 좋겠습니다. 네, 저는 계속해서 좋은 교육 정보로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콩나물쌤이었습니다.